지금 새벽 7시입니다. 저희 로하스펜션에 묵었는데 오늘은 이번에는 거의 잠만 자고 지금 약간 비가 떨어진가? 잠만 자고 이제 또 낚시하러 갈 겁니다.
낚시 이야기 방문했습니다. 해 다 뜨고 들어가네. 와따 멋지다. 잠깐만, 여기 아니야. 잠시만요. 여기는 유동방파제입니다. 저희가 원래 청사방파제 가고 싶었는데 자리가 없어서 유동좌대로 들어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서 오늘 철수하기 전까지 한번 좌대 가서 한번 감성돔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동좌대는 3번 좌대까지 있는데요. 저희가 오늘 들어가는 곳은 2번 좌대입니다.
유동좌대에 도착했습니다. 2번 좌대입니다. 이쪽 저희 자리가 없어서 갯바위 쪽 보는 방향으로 던져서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통은 다 이쪽 방향으로 사람들 흘리고 있습니다. 여기 화장실도 있습니다. 어?
옥수수 크릴에 한개도 아닌 것 같은데.
응? 미끼는 크릴, 옥수수, 그리고 경란, 청개비 준비되어 있습니다.
3시에는 나가는 거 얘기했고.
전화 드리면 된대.
뭔가 자물거려. 들어갈 듯 말 듯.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오.
에이, 대박이다. 있긴 있나 보다. 엄마.
와, 지방에 봐라, 장난 아니다.
와, 장난 아니네. 궁금하다. 여기 난리 났다.
오.
아, 여기 감아필 것 같은데.
아니다, 잡았다, 물다, 물다.
오, 잘하신다.
됐다. 물네. 어?
엄마, 어떡해, 터졌다.
터졌다. 튕 아이가?
터졌지? 아이고.
하나도 안 물린다.
아씨.
괜찮아.
아, 빠졌다.
아이고.
아, 터뜨렸어.
어?
아, 바늘 나갔나? 바늘 나갔다.
아니, 나갔어?
아, 바늘 나갔다, 나갔다. 빨리 해라, 여보. 크릴, 크릴. 쓸렸나? 쓸렸어.
쓸렸어?
이만큼. 목줄 나갔네.
목줄 새로 갔네.
아휴, 밧줄에 쓸린 건가?
목줄 쓸렸어.
아, 진짜. 그런가.
그냥 가자.
지금 물이 정조라서 잠깐 휴식하고 있습니다. 핫앤쿡 한번 해볼 건데 물이 모자라서 바닷물을 넣어서 해봤습니다. 근데 조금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바닷물로 하면 천천히 그래도 끓습니다. 오래 걸립니다.
뭔데?
아, 빨리 다. 오, 감시인 것 같아. 갑시다. 갑시다. 축하드립니다. 오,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일로.
너무 크다.
일로, 일로, 일로 온나, 일로.
커, 너무 커.
아이가, 아이, 그거, 네버 브레이크. 아이고.
아, 너무 크더라.
브레이크 했었어야지.
아.
<laughs> 근데 여기 밧줄에 다 쓸래. 가가지. 뭐. 물었나? 쭉 올려라. 위로 위로 쭉 올려. 터졌나? 아, 이제.
됐다, 빨리.
아까 개보는 <laughs> 개씨알 막 훨씬 약간.
얘보다 훨씬 약하다. 됐다, 됐다, 빨리. 세상에.
저기 완전 유동에 반하겠네.
야, 왜 우리 누가 있어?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든 한 마리는 잡아간다 이거.
뭐야? 아니, 살이.
에이, 끌어올리라. 들어뽕에 들어뽕.
들어가면 안 돼, 그냥.
줄 잡고 올리자 그냥.
좀 잡아줘. 아, 이거 힘 세네. 오. 이거 가져가도 되는 거 아니야? 아닌가?
잡.
사이즈가.
<laughs>
왜 이리 힘이 세노, 근데.
감시인 줄 알았다 이거. 나
놔주자. 아니야.
예.
오, 무겁다, 이거.
그냥 퍼 올려, 퍼 올려, 퍼 올려, 퍼 올려.
또 올려야지.
대 많이 올려. 쭉 올려. 방법 없다.
감신 것 같은데. 이거 좀 잡아.
오케이. <laughs>
아, 진짜.
이거는 그냥 올리자. 야, 무슨 감시처럼 아니야.
아이씨. 아까보다 크다. 이거 들고 가도 되는 거다.
이건 두고 가자.
저 사이즈 좋네. 아.
이건 두고 가도 되겠네.
이거 사이즈 좋다.
참돔이다.
오, 이 사이즈 좋아.
자, 이건 넣어가자.
참돔은 죽을 수도 있겠다. 이 정도만 하면 되겠다.
더 크게. 2, 3, 4. 좋아, 좋아.
사진 찍어줘. 사진 찍어줘.
다리가. 아, 진짜 멋져.
따뜻하다.
겨울이 아닌 것 같아. 또 잘 놀다갑니다. 출렁다리 보입니다. 출렁다리.
유동 좌대에서 나왔고요. 일단 대풍바위 와서 커피 한잔 하고 이제 마지막 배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 여기 무늬 자국도 있고.
이거 아, 추운데, 겨울인데 이쪽이.
어제는 여기서 뱅에돔도 나왔다고 합니다. 대풍바위 앞에.
근데 영상 올라갈 때는 안 나올 것 같아.
날씨가 원체 따뜻해서 그런가.
감성돔
감성돔도 여기서 나오기도 한다 합니다. 가리비가 나오네.
해서 간장에 푹 찍어서.
간장에
어때?
맛이 괜찮다.
맛있다.
초밥 어떻노?
차도 안 먹었잖아.
해먹었나?